총회 주제연구위원회가 주제 해설서를 만들었습니다. 교육자원부가 좀 더 상세 설명서라고 할 수 있는 교육 주제도 동일하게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라고 설정하고 또 해설서를 만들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을 10분에 제가 요약을 잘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제가 회장이 아니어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김태행 총회장님이 후보 시절부터 느헤미야에 꽂히셨어요. 그래서 느헤미야서를 이 주제연구위원회에 던져주셔서 공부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주제를 설정을 하고 설교도 해보고 또 책도 한번 써봤습니다. 아마 곧 출간이 되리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참 느헤미야 시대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너무나도 아마 동일한 상황이라고 할 만큼 연결고리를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해야 될 과제를 느헤미야가 붙들고 이렇게 세운 오늘 우리 시대에 주어진 이 혁신의 과제를 우리가 갖게 됩니다. 12장에서 끝나면 참 좋겠는데 이 해피엔딩이 13장에서 또 무너집니다. 그래서 개혁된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고 주님 오실 때까지 아마 이 주제가 계속해서 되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4년 동안에 이 우리 교단의 주축돌은 복음입니다. 금년에 그 위에 복음이라는 기둥, 말씀이라는 기둥과 또 혁신이라는 기둥을 세워서 그 위에 새로워지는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가자 하는 이런 주제를 우리가 설정하게 된 것입니다. 총회 석상 주제 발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시적절하다 생각이 되어져서 감히 우리 9,200여 교회의 목회표가 또 내년도에 교회가 나아갈 방향이 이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로 정해지고, 또 교회들마다 프랭카드를 건다면은 이 근사한 프랭카드가 걸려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총회장님의 마음입니다. 제가 그것을 강력하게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밀레니엄 21세기를 우리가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서구 사회가 우리보다도 한 10여 년 앞장서서 위기를 경험을 합니다. 그 10여 년 동안 우리가 그 뒤따라가면 또 똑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데 그들은 어떻게 길을 만들어가나를 살펴보기 위해서 한 6개월간 동안 세계 교회를 다녀본 적이 있습니다. 미국 교회만도 26개 교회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이라는 이 안경을 가지고 살펴보았더니 번영복음, 성공신학, 그리고 철저하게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복음으로 바꾼 그런 프로그램 중심의 교회들, 이벤트 중심의 교회들이 의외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모든 프로그램이 말씀이고 예배가 말씀 중심인 그런 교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의 복음을 담기 위해서 문화라는 그릇을 만들고 거기에 살아있는 메시지를 담으려고 애쓰는 교회들도 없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몇 년 지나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프로그램 중심 교회들, 이벤트 중심의 교회들, 번영신학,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복음으로 바꾸었던 교회들이 무너지는 소리가 우리나라까지 요란하게 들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교회가 여러분 가든 그로브 커뮤니티 처치 수정교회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말씀을 붙들려고 애를 썼던 교회들, 모든 프로그램이 말씀이요, 그 주춧돌이 말씀이요, 예배가 말씀이었던 교회들이 그래도 든든하게 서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갈보리 채플과 그 공동체 교회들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 문화라는 그릇을 만들어서 그 위에 피 묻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담으려고 애를 썼던 교회들이 21세기에도 여전히 쓰임받고 세상과 시대를 바꿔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난달 17일 날 뉴욕의 브루클린 지역, 굉장히 가난한 지역이고 홈리스들과 갱들과 창기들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목회를 하는 짐 심발라 목사님이 한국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부족한 제가 대회장으로서 목회자 컨퍼런스를 섬겼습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들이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는 태평양도 건너가지만은 은혜 받기 위해서 도랑도 안 건너간다는데 꽤나 모였습니다. 모여서 말씀을 듣는데 너무나도 단순한 복음, 우리가 위기 시대에 복음으로 돌아가면 길이 보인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외쳤는데 그 말씀을 어떻게 풀어내는지, 그 단순한 복음을 우리에게 어떻게 매 설교마다 어떻게 전하는지를 말씀하시는데 그 단순한 메시지를 듣고 거기 모인 목사님들이 몸부림을 하고 울어요. 이게 뭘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그 짐 심발라 목사님하고 식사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신 사기꾼이다. 우리 여기 모인 사람들은 미국 교회가 이 위기 시대에 위기를 극복해내는 최신형 무기를 뭘 만들었는지, 어떻게 하면 최신형 무기를 가지고 이 시대를 타파할 수 있는지 그거 배우러 모였는데 당신 사기를 왜 치냐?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린 그 십자가의 복음을 단순하게 전하고 가는데 그거 우리 다 가지고 있었다. 당신 사기꾼이다. 제가 그렇게 조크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복음이요 말씀입니다. 우리 개혁교회입니다. 개혁된 교회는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복음과 말씀과 이 개혁이라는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 우리 다른 것을 우리가 붙들려고 하다 보니까 위기를 만들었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분이 그런 예화를 하나 들었습니다. 복음 잃어버리면, 말씀 잃어버리면 런닝머신 위에서 뛰는 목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런닝머신에서 뛰는 목회자들은 성경을 읽어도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복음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변화되고 달라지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설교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을 못 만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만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목회는 혁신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런닝머신 목회를 하지 말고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혁신시켜 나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아주머니가, 애기 엄마가 애기를 등에 업고 애기를 찾아서 산만리를 뛰어다니고 돌아왔더니 애기가 등 위에서 굶어 죽었더래요. 그러니까 뭔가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산만리를 뛰어다니는데 우리 등 위에 복음이 있었단 말이죠. 우리 손에 말씀이 있었단 말이죠.
우리 개혁교회의 지상과제가 개혁된 교회는 날마다 개혁되어야 한다는 이 혁신의 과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걸 붙들어 우리가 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 내년도에 우리 총회장님과 임원들을 중심으로 우리 9,200여 교회가 이 주제를 붙들어서 목회하면 충분히 그 개혁의 혁신의 싹이 시작되는 해는 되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를 하게 됩니다. 저는 주제연구위원장으로서 실험을 하려고 부단히 몸부림을 해봤습니다. 올 가을에도 지금도 이제 우리가 부흥회 중에 있는데 3주 동안 말씀 부흥회를 해봤습니다. 내년에도 우리 하려고 생각하는데 말씀 부흥회를 하면서 전 세대가 같이 뒤집어질 수 있을까? 느헤미야서에서 에스라를 초청해서 말씀 잔치를 했을 때 말씀 듣고 울었다. 느헤미야서의 말씀 잔치입니다. 근데 초등학교 1학년부터 90이 넘은 할아버지까지 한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 말씀 잔치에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중학교 1학년, 2학년, 요즘 중2가 제일 무섭다고 그러잖아요. 이 아이들이 함께 말씀을 듣는데 이 가슴이 같이 뛰고 엄마가 아기를 안고 울고 아빠가 아기 머리에 손을 얹고 울고, 와, 우리 아이들을 너무 우리가 소홀하게 여기고 너무 무시하지 않느냐는 생각을 하게 돼요. 가능하다. 말씀 잔치로 우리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 또 감사한 것은 내년도 2020년 6.25가 일어난 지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미국 청교도가 미 대륙을 밟은 지 400년이 되는, 정확한 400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빌리그레이엄 협회가 한국에 와서 100만, 300만 성도들에게 복음의 불을 던진 지 47년 만입니다. 그래서 코리아 복음 페스티벌이 내년도 10월 9일부터 11일까지 우리 총회 주제를 알았다는 듯이 이 말씀 페스티벌, 복음 페스티벌을 열게 됩니다. 47년 전 한경직 목사님께서 이끌었던 그 복음의 대화가 73년 빌리그레이엄 전도 집회, 74년 엑스플로, 74 이후에 다시 한번 우리 교단을 중심으로 한국교회가 일어서는 복음잔치도 있습니다. 이 일도 우리 총회에서 관심을 가진다고 한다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리라고 믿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쳤습니다.